네, 우리가요 한마당이 열리고 있는 이곳은 인천 자유공원입니다. 네, 인천에 관광 오면 꼭 들리는 곳이 자유공원인데요.
네.
이 자유공원은요, 네, 인천 앞바다가 보이는 전망과 그리고 근현대사 건물을 한눈에 볼 수가 있어서 자녀들과 오면 더욱 좋은 곳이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네, 그리고요. 여기 밑에 차이나타운이라고 가보셨어요?
네. 아, 가봤죠.
네.
가보면 일단 뭐 먹거리도 좋고요. 볼거리도 있고 참 괜찮더라고요.
그럼요. 네, 인천에 오시면요. 차이나타운에 가셔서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요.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
네, 그래요.
네.
자, 계속해서 뭐 다음 가수분 만나봐야 되는데, 이번에 모실 분, 여러분들 정말 반가워할 그런 가수입니다.
네.
소개해 주시죠.
그렇죠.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폭발적인 사랑을 받은 분인데요. 이정표 없는 거리, 고향 아줌마의 주인공 김상진 씨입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김상진 씨 무대에 함께해 주시죠.
네.